당장 내다 버리지 못해?
시어머니의 서슬 퍼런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쟁쟁해요. 하지만 그날 모두가 잠든 새벽 그 늙은 유기견이 아니었다면 저희 가족은 어떻게 됐을까요? 저는 결혼 삼 년 차 며느리입니다. 저는 주말마다 유기견 보호소에 봉사활동을 다니고 있어요. 그날도 평소처럼 아이들 밥을 챙겨주고 있었는데 유독 눈에 밟히는 아이가 있었습니다. 저에게 슬픈 눈빛으로 봉사시간 내내 따라다니던 갈색 푸들이었죠. 제가 원장님께 여쭤봤어요. 원장님, 저 아이는 왜 저렇게 기운이 없어요? 원장님은 한숨을 쉬며 대답하셨죠.
아휴, 말도 마세요. 들어온 지 벌써 일 년이 넘었는데 나이도 많고 병도 있어서 아무도 입양을 안 하려고 해요. 안타깝지만 내일 모레 안락사 명단에 올랐어요.
가슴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. 결국 저는 녀석을 차에 태우고 집으로 향하고 말았습니다. 현관문을 열자 거실에서 티비를 보시던 어머님과 눈이 마주쳤죠.
아니, 너 옆에 그 냄새 나는 짐승은 뭐냐?
어머님의 싸늘한 목소리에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어요.
너 지금 제정신이냐? 어딜 상의도 없이 그딴 짐승을 집에 들여. 털 날리고 냄새 나는 꼴을 내가 어떻게 보라고.
어머니, 이 애는 오늘 제가 안 데려왔으면 내일 안락사당할 아이였어요. 제발 며칠만이라도 있게 해주세요.
안락사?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인데? 당장 데려왔던 곳에 다시 갖다 버리고 와. 우리 집엔 발 하나도 들일 수 없어.
남편마저 저를 이해해주지 못하는 것 같아 눈물이 핑 돌았지만 이 아이를 차마 죽음으로 내몰 수는 없었어요. 저는 녀석에게 복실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고 그날 이후 저희 집에는 냉랭한 기운만 감돌았죠. 그렇게 불편한 동거가 시작된 지 일주일째 되던 날 밤이었습니다. 그날 저희 부부는 일찍 잠자리에 들었었고 시어머니는 늦게까지 잠을 못 이루시는 듯 했어요. 그런데 잠자리에 드시기 직전 낮에 끓여두었던 사골국이 생각나셨나 봐요. 상하기 전에 한번 데워놔야겠다 생각만 하시고는 깜빡 잊은 채 그대로 잠이 드신 겁니다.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국물이 모두 쫄아붙은 냄비는 시뻘겋게 달아올랐고 불길이 싱크대 상부장으로 번져가던 바로 그 순간 복실이가 미친 듯이 안방문을 긁으며 짖기 시작했습니다. 남편은 그 소리에 잠에서 깨며 짜증 섞인 목소리로 소리쳤죠.
어우, 시끄러워. 저놈의 개가 왜 저래?
하지만 복실이는 멈추지 않고 더 격렬하게 짖어댔습니다. 이상한 낌새에 제가 방문을 열자 매캐한 연기가 방 안으로 훅 들어왔습니다. 불이야라는 제 비명에 온 가족이 뛰쳐나왔고 남편이 재빨리 소화기를 가져와 가까스로 불을 끌 수 있었습니다. 하마터면 온 가족이 큰일 날 뻔한 아찔한 순간이었죠. 새까맣게 타버린 주방을 보며 어머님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
내가, 내가 국 데운다고 올려놓고는 깜빡 잠이 들었구나.
어머님은 고개를 돌려 제 다리 옆에 얌전히 앉아있는 복실이를 보시며 이 녀석이 아니었으면 다 죽을 뻔했다고 연신 한숨을 내쉬고 주저앉으셨습니다.
아이고 복실아, 내가 잘못했다. 내가 우리 가족의 은인을 내쫓으려고 했으니 정말 미안하다.
그날 이후 복실이는 저희 집의 가장 소중한 가족이 되었습니다. 이제 어머님은 저보다 복실이를 더 챙기신답니다. 겉모습만 보고 소중한 생명을 외면했던 저희에게 복실이는 세상 가장 큰 행운을 가져다 주었습니다. 저희 가족의 소중한 생명을 구해준 복실이를 평생 키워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